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하이런티비의 하이런입니다. 어, 요즘 여러 가지로 정말 힘들고 어, 어려운 시기인데요. 어, 우리가 걱정을 해서 걱정이 없어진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그죠? 어, 오늘은 어, 좀 이 어려운 시기에 긍정적인 메시지가 있는 노래를 한 곡 선곡을 해봤습니다. 걱정이 없겠네. 음, 네, 소명씨 노래인데요. 먼저 제가 먼저 들려드리겠습니다. 걱정해서 걱정이 없어지면 걱정 없겠네. 걱정해서 걱정이 없어진다면 세상 사람 모두 행복하겠네. 그러니까 울지마. 세상은 넓다, 할 일은 많다, 신경 쓸 일도 많다. 사랑도 걱정, 인생도 걱정, 그놈의 돈도 걱정. 걱정을 한다고 해결되나요? 마음을 내려놓아요. 아, 노래나 한 가락 하세. 걱정해서 걱정이 없어지면 걱정 없겠네. 걱정해서 걱정이 없어진다면 세상 사람 모두 행복하겠네. 그러니까 웃어봐. 네, 걱정 없겠네. 소명씨 노래인데요. 자, 이 노래 오늘 여러분들하고 한번 티칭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어, 좀 편하신 대로 여러분들께서 노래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냥 덩실덩실 그냥 춤추는 느낌, 또 민요풍도 있고 락풍도 있고 뽕필도 있고 여러 가지가 어, 있으니까 여러분들 느낌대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출발해 볼게요. 걱정해서 걱정이 없어지면 걱정 없겠네. 멜로디가 쉬워요. 그죠? 편안하고. 그래서 어 그냥 편안하게 걱정해서 걱정이 이렇게 하면 소리가 늘어지는 느낌이 날 수 있으니까 통통 튀게 걱정해서 걱정이 없어지면 두 개씩 두 개씩 가볼게요. 걱정해서 걱정이 없어지면 걱정 없겠네. 알았죠? 자, 가볼게요. 시작. 걱정해서 걱정이 없어지면 걱정 없겠네. 좋죠? 다 걱정해서 걱정이 없어진다면 세상 사람 모두 행복하겠네. 그러니까 알았죠? 자, 가볼게요.
걱정해서 걱정이 없어진다면 세상 사람 모두 행복하겠네. 그러니까 보면 어, 노래를 너무 어렵게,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그냥 편안하게 가시면 될 것 같아요. 편안하게. 알았죠? 그냥 툭툭 밀고 그냥 걱정해서 걱정이 없어지면 걱정 없겠네. 걱정해서 걱정이 없어진다면 세상 사람 모두 행복하겠네. 그러니까 말이야, 울지마 울지마. 자, 여기까지 한번 가볼게요. 알았죠? 자, 걱정해서 걱정이 없어진다면 시작. 걱정해서 걱정이 없어지면 걱정 없겠네.
걱정 없겠네.
걱정해서 걱정이 없어진다면 세상 사람 모두 행복하겠네. 그러니까 울지마. 시작. 울지마. 걱정 없는 사람 없잖아요. 그죠? 어, 그러니까 그냥 걱정해서 될 거면 걱정을 하시고, 알았죠? 병원을 갔는데 정말 아파서 뭐 죽을 병이면 어, 뭐 죽으니까 걱정 안 하면 되고, 또 치료해서 나았을 병이면 치료해서 나았으니까 걱정 안 해도 되고, 하, 이렇게 좀 긍정적으로 살아보자고요. 알았죠? 잘 안 돼, 근데. 에, 그래도 뭐 그렇게 해봐야지 어떻게 어떻게 말을 해도 그렇게 해야지 어떡한디야. 자, 가봅시다. 세상은 넓다 할 일은 많다. 이렇게 매력이 없어요. 세상은 넓다 할 일은 많다. 시작. 세상은 넓다 할 일은 많다. 신경 쓸 일도 많다. 마지막 소리를 탁탁 이렇게 느낌을 받쳐줘봐요. 알았죠? 자, 가볼게요. 시작. 세상은 넓다 할 일은 많다. 신경 쓸 일도 많다. 사랑도 걱정, 인생도 걱정, 그놈의 돈도 걱정. 네, 사랑도 걱정, 인생도 걱정. 사랑도 걱정, 인생도 걱정. 뒤에 끝소리를 살짝살짝 밀어보자고요. 사랑도 걱정, 인생도 걱정, 그놈의 돈도 걱정. 자, 가볼게요. 사랑도 걱정, 인생도 걱정, 그놈의 돈도 걱정. 걱정을 한다고 해결되나요? 짠짜자잔 짜자 짜자자자잔 시작. 짠짜자잔 짜자 짜자자자잔. 자, 걱정을 한다고 해결되나요? 자, 사랑도 걱정부터 둘 시작. 사랑도 걱정, 인생도 걱정, 그놈의 돈도 걱정.
사랑도 걱정, 인생도 걱정, 그놈의 돈도 걱정. 걱정을 한다고 해결되나요? 마음을 내려놓아요. 아, 자, 이 부분이 애매해요. 마디를 세 마디로 나눠보겠습니다. 아, 하나, 아, 둘, 아, 셋. 그래서 아, 이거예요. 자, 가볼게요. 아, 한 번 더. 아, 노래나 한 가락하세, 노래나 한 가락하세. 시작. 노래나 한 가락하세, 노래나 한 가락하세, 노래나 한 가락하세. 걱정해서 걱정해. 이 부분은 앞에 여러분들께서 했던 부분하고 멜로디가 똑같으니까 같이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가볼게요. 시작. 걱정해서 걱정이 없어지면 걱정 없겠네.
걱정 없겠네.
걱정해서 걱정이 없어진다면 세상 사람 모두 행복하겠네. 그러니까 웃어봐. 자, 엔딩만 정리 한번 해볼게요. 웃어봐, 이게 아니고 웃어봐. 쭉 가다가 살짝 내렸다가 멋스럽게 한번 다시 올렸어요. 그러니까 웃어봐. 자, 한번 가볼게요. 짠짠. 웃어봐. 네, 소명 씨의 음, 걱정 없겠네. 여러분들과 함께 해봤습니다. 여러분 어때요? 좀 기분이 좀 풀리는 것 같잖아요? 스트레스 좀 풀리는 것 같고, 그죠? 어, 여러분들이 모든, 모든 생각하고 있는 모든 걱정 내려놓으시고, 어, 좋은 일만 있고 행복한 일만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어, 오늘 걱정 없겠네 배워봤는데요. 어, 아직 구독, 좋아요 안 누르신 분들께서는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더 좋은 어, 방송으로 여러분들하고 함께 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자, 걱정 없겠네 드리면서 오늘 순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신나게 덩실덩실. 걱정해서 걱정이 없어지면 걱정 없겠네.
걱정 없겠네.
걱정해서 걱정이 없어진다면 세상 사람 모두 행복하겠네. 그러니까 울지마. 세상은 넓다, 할 일은 많다, 신경 쓸 일도 많다. 사랑도 걱정, 인생도 걱정, 그놈의 돈도 걱정. 걱정을 한다고 해결되나요? 마음을 내려놓아요. 아, 노래나 한 가락 하세. 걱정해서 걱정이 없어지면 걱정 없겠네.
걱정 없겠네.
걱정해서 걱정이 없어진다면 세상 사람 모두 행복하겠네. 그러니까 웃어봐.